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우리 마음의 묵상과 우리 입술의 고백이 주께 드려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 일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토록 우리를 사랑해 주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완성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으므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거하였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 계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서 살게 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해 볼 내용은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만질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 계시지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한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렇게 되기 위한 그 시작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시작될 수 있지요. 오늘 묵상 중 느낀 점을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주일 예배 참석해서 선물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요한일서 사 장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